템 블랙이 좋아서 그래. 이속 증가라서. 그래서 가는 템만 가는 상대만 가잖아.
이들의 존재에 대해 까맣게 잊고 있었어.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무슨 의미죠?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오, 오히려 좋아. 연어 사올 수 있다.
못해요.
배달 좋아졌어요? 이러고 이제 모으면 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얼마나 좋아졌길래?
거예요.
일단 이속 증가템은 항상 괜찮으면은, 아, 좋으면 좋아. 그러니까
감칠맛을 보여드리죠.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봐. 살려줄게.
정말 힘 누가 알았겠어요?
아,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보면은 아니 갈 템템이 없어. 아니 이게 좋아졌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아니, 갈, 갈 템이 없어서 가는 거거든? 어쨌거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데
날 지나칠 순 없죠.
좋아진 건 둘째치고 그냥 시, 심하게 가면은 진짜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처치했습니다.
이게 좋긴 한데 막 개 좋은 건 아닌데? 아니 개 좋은 건가? 모르겠네요 저는 봐도.
영웅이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죽자. 오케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심연의 가면 효과가 전역 갑주라는 그 팀한테 갔어. 근데 전역 갑주는 서포터템 같아. 이게 value가 너무 낮아. 월건보다 value 낮은 신화템 처음 봤어 나는. 월건도 진짜 value 낮은 템 중에 하나거든요. 이천팔백 원인가? 아니 이천육백 원인가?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 체력이 삼백오십밖에 안 주고 방마도 이십오야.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싼 맛에 가는 템인데 이것보다 별로 낮은 건 솔직히 별로라 생각해요. 일단은 능력치가 아니 템 능력도 중요한데 그것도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세계라 이미지를 있죠.
벌써 스택이 백삼십팔이야. 이거는 연원을 좀 여유있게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막 무지 무리해서 뽑을 필요 없을 듯? 만약에 천백 원이 됐는데 첫 개 안에 그러면은 그냥 밤이 삼 개월씩 이득인 것 같아. 어차피 삼백육십은 쌓기 쉬워. 얘는 어차피 라인 클리어할 때도 계속 마나를 써야 돼가지고 이제급으로 쌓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빨리 올려야 된다 이런 건 없는, 없을 듯? 그래? 모르겠네. 체감 되나? 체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뭘 그렇게 서둘러요? 맞아요. 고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제 마음만 드세요.
생중
왼손이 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너무 터졌는데? 아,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구나. <clears throat> 뭐야? 저 뭔 말이야, 이거? 이게 찐인데?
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유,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길다, 개바지! 아니, 이거를 길다리네? 이건, 이건 진짜 길다리다. 뜬다, 이제 뜬다. 혹한에서 정말 그거 뭐, 뭐시기.
좋네요. 감칠맛을 보여드리죠.
아, 그래요? 아, 아, 이거 먹으면 천 원이나, 전량이 천 원 들어간다는 거구나. 와, 그, 무조건 먹어야겠네? 떴다, 이제. 오 초만 버티면. 잠깐만요. 오 초만 있다 싸우자.
참 편하겠어요.
삼, 이, 일. 됐다.
물러나세요!
적을 처치.
별 말씀.
와, 쉴드 생기는 거 개 역겹네, 뽀삐.
살 수 있습니다.
와, 쉴드 생기는 거 개 역겹긴 하네요. <laughs> 와, 팔백이나 흡수했어? 한타 한 번에?
더블 킬.
아니, 패시브에다가 쉴드 계속 생기니까 잡기 좀 까다롭긴 하겠네, 나오면은. 쉴드 생기는 조건을 그냥 씨씨기 넣으면 돼요. 이거 그냥 벽공, 이동 불거나 두나. 두나면은 Q에도 쌓일 거야. 빠장 하이.
거기 가만히
가자, 싸우자, 이거. 형들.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존나 세, 뽀삐.
이렇게 휘두르는 건 너무 아니겠어요?
<laughs> 개세네.
더블 킬.
적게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파괴했습니다.
아직 고생하셨습니다.
승리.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완벽한 일.
퍼스트 블러드.
좀 죽어주셔야겠어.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정말 대단하신
제가 배, 배치라서 뽀삐하면 양심 죽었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뽀삐 지금 한 판 졌습니다. 영승 이 패예요. 이게 던지면은 큰일 나는 것 같아. 현상금 먹으면은 이게 역전 너무 쉽게 당해.
방패 맛을 보여.
나 무난한 라인전 초반에 종말의 겨울을 사더라도 맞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치죠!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 그렇게 빨리는 안 되죠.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꼼꼼히 살펴봐야겠어.
이렇게 뽑았잖아요, 님들아. 저는 그냥 뭐 배치 보는 거라서 바로 그냥 치감도 안 올리고도 가는데 그냥 치, 치감 올려야 되는 상대로는 무조건 치감 먼저 올리고 가도 상관없어요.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
그렇게 막 급하게 올려야 되는 그런 템 아니야. 막 무리해서 그거부터 뽑아서 라인전 망하거나 그러면 더 힘들어서 그럴 필요는 없, 없고
거기 가만히 있어요. 망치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요. 길이 좀 헷갈렸어요.
치감 올려야 되는 상대는 무조건 치감 먼저 올리는 게 좋아. 연운 산 다음에
튀어!
치감까지 포기하면서 갈 정도로 좋은 템은 아니야.
에이, 말도 안 돼요. 내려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딜이 너무 세 그냥.
할 수 있어요.
내가 물몸인 것도 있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아, 빙결 강화를 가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은 치감 올려야 되는 상대로 괜히 종말의 겨울 뽑고 싶어가지고 월검부터 올리고 막 그러면은 라인전 못 이기거든.
내려치죠!
미쳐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건 자체도 좀 세졌어.
추적!
신파를 아직까지는 제가 시즌 첫날이라 잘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으로는 신파를 안 갈 것 같아요. 이제는 잘. 이게 약간 이제 얼건의 강행검 효과가 붙었거든?
이 근처에서 여기 만나보신 분 없나요?
이제 이거로 가면 돼.
응, 한판 겨뤄보시겠어요?
평타 때리면은 추가 공, 기본 마법 피해를 입혀.
제 마음대로 조심해요.
그래서 약간 광행검 느낌 살짝 나 여기서.
잠깐, 여기 왜 돌아왔더라? 에? 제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습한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내려치죠!
아싸, 평타 한번 되면 이제 거의 신파급이야. 신파급이잖아.
이렇게 빨리
아, 그거 못 맞췄다. 어, 잡았네.
전설의
에이, 말도 안 돼요.
아, 이게 존나 세요. 얼건 자체가 데미지가 진짜 세졌어. 그래서 그냥 얼건 신파를 버리고 얼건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지금 내가 살짝 해보 바로는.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아, 아, 까비. 이것도 그냥 쓰자.
승리.
Now I gotta say goodbye. So now I gotta say goodbye.